우리는 세상 사는 동안 싸움에서 지는 크리스천들의 얘기를 수없이 듣는다. 두말할 것도 없이 훈련되지 않은 까닭이다. 그런데 훈련받을 생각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같은 죄와 실수 그리고 연약함의 반복으로 신앙생활을 한다. 이것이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나 세상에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하는 이유다. 훈련되지 않았으니 자신 하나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데 세상에 무슨 영향을 미칠 수 있겠는가? 그렇게 시간을 보내며 산다. 그렇게 간신히 자신만을 위해 산다. 그렇게 간신히 구원을 받는다. 얼마나 답답한 일인가? 크리스천의 훈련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다. 그래야 제대로 된 크리스천으로 살 가능성이 열리니까 말이다. 성경 육십육 권 묵상 아드 폰테스 프로젝트 대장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에 말씀은 창조이며 이 말씀이 육신을 입어 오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말씀은 구원이십니다. 이 기막힌 여행을 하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창조하실 것이고 온전한 구원 곧 성숙에 이르도록 이끄실 것이기에 이 여행에 초청합니다. 또한 해당되는 도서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특별히 유월 한정으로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금액으로 저렴하게 판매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깨끗한 지구환경과 청년 공동체의 교제를 위해 수락산을 오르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을 진행합니다. 지구사랑과 호연지기 맛있는 점심이 있는 액티비티에 모두 수락해주세요. 결혼을 준비하는 이들을 위한 결혼 예비학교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결혼을 진행하는 분들의 많은 신청 바라며 참여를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재개하는 이십오 기 제주 걷기 묵상이 동행이라는 주제로 유월 십이일부터 있으며 오리엔테이션이 이 부 예배 후 성가 대석에서 있습니다. 매주 밥집 모임을 위한 간단한 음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하여 섬기기 원하는 분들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제니, 박미정, 장하선, 최윤정, 하태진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